재질 설정이 다 끝났다면 이제 이 결과물을 PNG 파일로 출력을 해야 돼요. 저희가 preview 영상을 뽑을 때는 바로 여기에서 mp4 파일로 출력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PNG 파일로 출력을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일단 이미지 파일로 나와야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합성을 할 수 있어요. 애프터 이펙트나 이런 데를 가서 합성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 파일을 애프터 이펙트에서 나중에 다른 여러 가지 출력 형식으로 여러분이 converter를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핵심이 바로 오류 복구에 아주 유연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파일이 지금 시간이 대략 다 굉장히 좀 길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이 1000프레임이다 그러면 1000장을 이미지를 render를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mp4 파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걸다가 한번 오류가 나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겠죠. 근데 반면에 PNG 파일은 낱장 파일이다 보니까 중간에 오류가 나면 오류가 나기 전까지는 하드에 저장이 되어 있고요. 이미지 파일로. 그 다음부터 다시 걸면 돼요. 그러니까 작업을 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겠죠. 그죠? 그리고 일단 이미지 파일로 뽑아놓으면 또 품질이 되게 좋아요. 나중에 이걸 가지고 mp4로 하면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점이 많아서 최종 아웃풋은 PNG 파일로, 그러니까 이미지 시퀀스 파일이라고 해서 낱장 순서대로 이렇게 뽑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저희도 한번 이미지 파일로 한번 뽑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nder setting 파트로 가세요. Render setting으로 가셔갖고요. 여러분이 전에 했던 이 viewport renderer는 이제 안 쓸 거고요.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우리가 그냥 쉽게 보기 위해서 한 거고요. 자, 이제는 Redshift renderer로 갈 겁니다. Redshift 파트에서요. Redshift에서 아웃풋 해상도는 지금 1280720 HD 사이즈죠. 우리 과제는 HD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나 또는 뭐 졸업작품이나 여러분이 다른 용도로 보관을 하시겠다 하시면 요즘 HD 해상도는 잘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full HD 해상도가 좋겠죠. 여기서 1920, 1080. 여러분이 컴퓨터가 좀 여력이 된다 하시면 1920, 1080으로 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이 선택사항이니까 여러분이 편한 걸 여러분 하드웨어에 따라서 이건 설정을 해주세요. 일단은 저는 1280720 사이즈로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나머지는 됐고 30프레임이고요. 맨 아래에는 여기 frame range 이거 꼭 체크하세요, 여러분들. 스테이지를 써서 전체 프레임을 한 번에 걸겠다 하시면 여기서 바로 all frame 하시면 되고요. 카메라마다 난 나눠서 따로따로 해서 나중에 합성을 하겠다 하시면은 카메라별로 여기서 순서대로 매뉴얼을 하시든지 또는 뭐 설정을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정하시면 됩니다. 자, 여긴 됐고요.
Save Part로 가서 경로 설정해 주시고요. 경로 설정하실 때 한 가지 팁은 여러분들 이름을 정한 다음에 여기다 underbar를 하나 붙여 놓으면, 이름을 정하고 underbar를 붙여놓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렇게 이름 정해주고 underbar 뒤에 숫자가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나중에 숫자랑 이름이랑 구분하기가 되게 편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뒤에 underbar 이렇게 붙여놓으면 작업하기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포맷. 자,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전에 작업했으면 아마 여기가 여러분들 mp4 파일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요거를 PNG로 설정을 했어요. PNG 파일, 이미지 파일로. 여러분들 포토샵에서 요즘 많이 쓰고 있죠, 이 파일. 자, 이 상태로 이제 거시면 최종 아웃풋을 걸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 알파 채널이에요. 지금은 알파 채널이 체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PNG 파일은 알파 값을 갖고 있지 않아요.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render를 걸었는데 이 배경을, 나는 이 배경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이 배경을 애프터 이펙트에서 내가 만든 걸로 다른 걸 합성을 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배경을 알파로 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우리는 이 dome light에 가셔가지고요. Dome light의 아래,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여기 environment라고 있습니다. 환경. 여기에서 background 요 옵션을 꺼주시면 뒤가 블랙으로 되면서 알파로 빠져버려요, 이게. 그럼 여러분들이 애프터 이펙트에 가서 이거 합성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 만약에 알파로 빼고 싶다 해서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최종 아웃풋을 출력을 해버리면 얘가 알파 값으로 빠지지 않고 블랙으로 처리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알파 채널을 체크를 안 해주셔서 그래요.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여기서 뽑을 때 PNG 파일을 알파 채널 체크를 켜줘야만 얘가 이미지 파일로 나왔을 때 여기가 알파로 빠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합성을 하시겠다 그러면 반드시 이 알파 채널 체크를 켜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자, 지금은 우리는 지금 배경을 지금 쓰는 걸 쓸 거니까, 지금은 이 상태에선 쓸 거니까 저는 굳이 알파 채널 체크를 켜주면 파일의 용량이 조금 더 커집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일단 빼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걸게요. 저는 지금은. 자, 됐고, 요 Magic Bullet Looks는 뭐 필요 없고요. Redshift로 가시면 여기가 이제 render 세팅 설정하는 곳이에요. 기본값으로 그냥 render를 겁시다. 특별히 걸 거 말고요. 여기에서 bucket quality라고 해가지고요. 여기 이제 해상 좀 render 품질을 설정하는 탭인데요.
Low로 하면은 render quality는 떨어지지만 시간은 더 빠르고요. Medium 올라갈수록 시간이 계속 오래 걸려요. 반면에 렌더링 quality는 되게 좋아지고 하는데 우리 기본값인 그냥 medium 놓고 그냥 갑시다. 여기 있는 건 건드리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하나 해줘야 되는 게 이 denoising, 요거만 체크를 켜주세요. Denoising 요거만 체크를 켜주시고 render를 걸면 노이즈 낀 거를 여기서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만 체크 켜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체크, 요거는 medium, save에서 특별한 거 없고 여기 PNG 파일이고요. 알파 채널을 설정할 건지 안 할 건지 이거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웃풋, 뭐 나머지 건 됐네요. 이렇게 하시고요. 요 버튼, render 버튼 걸면 여러분이 원하는 경로에 render가 돼서 이제 render가 되겠죠. 자, 요 버튼 클릭하시면 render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